네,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내는 세력도사 인사드립니다. 에이치엘비가 최근에 강한 랠리가 나오고 바로 어제도 특별한 호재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한 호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분들이 모르셔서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호재로 인해 에이치엘비가 과거의 모습처럼 신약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이 에이치엘비 늦지 않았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에이치엘비가 더 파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우리 함께 부자 돼보자고요. 우선 어제 나온 이슈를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도와드리자면, 이제 영국 글로벌 자산 운용사인 엘엠알 파트너사가 있습니다. 이 파트너사가 에이치엘비에게는 이천억을 투자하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게는 칠십이억을 투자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이 투자 금액을 어떻게 받냐면 이 신주 인수권 부사인 이 비더블유와 그리고 교환사채인 이비 형태로 투자를 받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에이치엘비가 성과가 굉장히 많았죠. 이 엔디알이라는 기업 설명회를 통해 투자 유치를 받아왔다고 볼 수가 있고, 이는 어떤 의미냐면 바이오 기업으로서 앞으로 나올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인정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비더블유가 이천억가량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비가 아까 말씀드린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칠십이억을 진행을 하는데요. 여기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되는 게, 아, 이거 신주인수권 관련해서 뭐 납-, 물량이 나오는 건가? 아니면 주주 가치가 훼손되는 건가 하는 이런 걱정이 많으실 테죠. 하지만 여기서 걱정할 거 전혀 없고, 이 비더블유 같은 경우 발행 직후 이 십오 퍼센트가 투자 유치금으로 바로 유입되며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해외 계좌로 예치가 되면서 이 자금이 집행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제 이 에이치엘비의 미국 자회사가 있어요. 이 엘레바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이 엘레바의 임상 개발과 그리고 글로벌 상업화에만 투자 금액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 파손에 대한 문제 전혀 없고 앞으로 나올 기대감이 대폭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에이치엘비 이제 시작이다. 아직 늦지 않았고 주주 가치도 아까 말씀드린 내용과 그리고 비분리형 자체가 신주 인수권과 사채가 분리되지 않고 함께 거래되는 구조로 투기 문제도 없기 때문에 장기 보유에 있어서 쭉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치엘비 오늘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모멘텀을 받고 거래량 터진 윗꼬리 양봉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우리 차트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기존 주주 여러분들이 물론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현재 모습은 세력들이 상단 매물을 잡아먹고 소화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상단에 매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또 최근에 이 구간에 갭이 형성되면서 가격 자체가 많이 빠졌었죠. 그래서 이 구간의 매물만 잘 소화하게 된다면은 상승 추세와 함께 폭발적인 랠리가 될 거다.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에이치엘비의 목표가는 우선 단기적인 목표가로 팔만 원까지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에이치엘비는 현재 고점에서 내려오는 장기 추세 확인할 수가 있고 이 라인에서도 추세 자체 전환하면서 거대한 쌍바닥을 만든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제가 언제 매매를 진행했냐면 이 구간에서 거래량 붙으며 돌파 나오는 거 보고 여기 구간에서 바로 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게도 드리지 못하고 이 라인에서 타점 브리핑 도와드렸습니다. 오늘 주주 여러분들과 절반 매도를 좀 진행을 했지만 다시 한 번 더 눌리는 가격대를 체크해가지고 제가 아까 약속드린 팔만 원 구간까지 끌고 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전략을 문자를 통해 먼저 우리가 선점을 하고 선점을 했다면 그 다음 매도 타점까지 문자로 연락을 받고 싶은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에이치엘비 아니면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연락을 주셔서 여러분들 행운 가득하시고 또 에이치엘비의 중요 눌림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함께 연락을 받아 수익 보는 매매로 오랫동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전략 브리핑이 정말 얼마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십일월 달도 바이오의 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저에게 최근 연락 주셨던 분들은 이렇게 제가 자료까지 전달을 드리면서 바이오 종목으로 오늘 정말 큰 수익 보고 계십니다. 알테오젠 신고가 가고 에이프릴바이오, 디앤디파마텍, 에이비엘바이오까지 이 다양한 종목들이 신고가 랠리를 나타내주면서 우리가 왜 바이오를 투자해야 되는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보시면 제가 그냥 적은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고 이런 정보와 그리고 현재 저희가 갖고 있는 바이오 종목을 포함하여 십일월 달 어떤 전략을 짜야 수익 볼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린 제 개인 번호로 파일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이 문자 타점이 아니더라도 이 파일 전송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윗골이 나왔지만 지금 모습 흔들릴 거 없습니다. 제가 이 부분도 주봉 차트하고 월봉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우선 주봉 차트를 보면 주봉 차트 아직 하락 추세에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상단 매물 다시 한 번 더 소화하면서 중요 매물대 위로 가격 자체를 올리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제 주식이라는 것은 횡보를 합니다, 여러분들. 이 횡보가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다? 매집을 통해 추가 랠리를 보여주겠다. 지치게 하고 물량을 뺏은 다음에 시세 폭발을 준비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즉 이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 박스권 상단 위로 돌파가 나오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 매수세 터지면서 추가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거래량 들어오면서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매물대 오만 팔천 원 구간을 돌파하고 다시 한 번 더 오만 팔천 원 안짝과 함께 육만 원 위로 가격 자체를 올려놓게 된다면은 저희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팔만 원이라는 중요한 매물대까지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구간이 이제 주봉 차트여서 안 보일 텐데 이제 일봉 차트로 보면 갭이 비어있는 구간입니다. 이 갭이라는 것은 주가가 회귀하는 성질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렇게 갭이 상단이나 하단으로 열리게 되면 지속적으로 고점을 달리고 있는 주식이 한번 채우러 갈 가능성이 있고, 또 반대로 갭하락과 함께 주식이 빠졌다고 하면은 이 갭하락에 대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치엘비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이 라인 보이시죠? 이 라인은 채우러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여러분들 전혀 흔들릴 거 없고 에이치엘비 이제 시작이다. 아직 늦지 않았고 십일월 달 바이오의 해가 본격적으로 열리는데 우리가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에이치엘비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중요 타점 꼭 받아서 함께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선물 내용이 뭐냐면, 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이 증시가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포함한 신규 진입자분들이 과연 내가 어떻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을까 고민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죠. 소액으로도 큰 자산을 한번 도전해보자. 단돈 삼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우선 만들고 천만 원이라는 이 자금이 생기면 이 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오천만 원에서 일억 가까이 만들 수 있는 이 부의 루틴을 설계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에이아이 발로 원전, 반도체, 로봇까지 이 글로벌 시장들은 대한민국 시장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 늦지 않았고 지금 이 증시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순환매가 굉장히 빠른데 이런 순환매에 맞춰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단타 전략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 여섯 시 삼십 분마다 일어나서 증시를 체크하고 여러분들께 이 전략 브리핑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 브리핑 함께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제가 왜 진행을 하고 있냐면 증시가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달성하는데 명확한 플랜 없이 우리가 감각으로 투자를 한다, 이런 분들, 또 리스크 전략 부족으로 인해서 이제 뭐 삼 퍼센트 하락 아니면 내 계좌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빠졌을 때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될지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전략까지 알려드리고 있고, 이제 또 A라는 종목을 내가 매수하고 있는데 B라는 종목이 상승이 나오면서 A라는 종목을 팔고 B로 들어갔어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분들이 있죠. 오히려 내가 방금 산 B라는 종목이 떨어지고 A라는 종목이 상승하는, 그래서 이런 감정 개입으로 원칙이 붕괴되거나 내가 사면 하락, 매도하면 상승이 반복되시는 분들, 제가 이 구독자 특별 이벤트 프로젝트로 딱 삼백 명만 소통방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 이번 프로젝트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우리 많은 분들이 이 방 안에서 이렇게 저와 함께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저 또한 이 기쁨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어디까지나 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최근 저에게 이렇게 인증 남겨주신 분들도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이 반도체 로봇 전력, 이 바이오까지 큰 수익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있고, 최근에 상장됐던 이 노타라는 기업도 있죠. 노타라는 기업도 우리가 어떤 전략을 짜야 되는지 또 여러분들께 차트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며 이렇게 노타라는 종목도 이십칠 퍼센트라는 수익을 만들었죠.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를 함께 하실 분들 어려울 거 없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복리라고 연락을 주셔서 우리가 단돈 삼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고 이 천만 원으로 일억까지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고 있냐면, 이 주식이라는 건 항상 파동을 그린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파동 안에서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해서 함께 타점을 잡으셔야 되는데, 저는 우선 구독자 여러분들과 추세 추종 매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어요. 즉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매도 타점을 알기 위해서는 이 업황과 기업 분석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구월 십오일에 디아이라는 종목을 촬영을 했는데요. 저희는 구월 초부터 반도체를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고, 그 이유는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디램의 가격이 미친 듯하게 상승을 하고 있으며, 주식은 어디까지나 기대감을 먹고 자라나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 에이치비엠포에 대한 이 모멘텀이 크게 부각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디아이도 상방으로 크게 열렸기 때문에 놓치면 여러분들께 큰 후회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당시 디아이의 가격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디아이 만 오천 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최고점까지 칠십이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만 원이 제일 차 목표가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렸고, 그 다음 최종적으로 바라봤던 이만 오천 원 이 목표가에서 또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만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했다고 아쉬워하는 게 아니라 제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본 만큼 또 이 수익금으로 함께 전략을 구성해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또 최근에 가장 큰 수익률을 낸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또한 제가 구월 사일에 여러분들께 이십육만 팔천 원에서 매수 타점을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매수 타점을 안내 도와드릴 수 있었던 비결이 일봉 추세 전환과 함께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미리 포착을 했고 또 앞으로 나올 이 업황과 이슈로 인해 강하게 쏠 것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이 목표가 오십만 원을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 오십만 원을 달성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매도 타점 신호를 보내드렸고 남은 물량은 다시 한 번 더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구월 사일에도 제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촬영을 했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당시 가격 이십육만 팔천오백 원이었고 현재 후공정 value chain이 강하게 쏠 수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소부장 기업들 매집을 하셔야 되고 앞으로 나올 차세대 디램과 내년 공장 추진을 한다라는 것은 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이 공장을 추진하고 있다. 그만큼 우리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적극적으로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매수를 했다면 제가 왜 여기까지 매도가를 끌고 나가려고 하는지 이슈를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신뢰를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무조건 상승한다, 또 차트적으로 좋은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도 이 물음표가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제 옛날 영상을 보다시피 저는 이렇게 자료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함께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브리핑 함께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제 제 개인 번호가 있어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이 종목 이름 저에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신다면 제가 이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회 놓치지 말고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어떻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냐면 이렇게 연락 주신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한 다음에 문자로 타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또한 추세 자체가 꺾이게 되면서 우리가 바로 매집을 하는 게 아니라 추세를 그어봤을 때 어떻게 하고 있다? 세력들의 매수세가 포착이 되고 또 중요한 매물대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고 그 결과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봤던 일 차 목표가 만 팔천 원과 이 차로 이만 원을 달성을 하면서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 인증까지 남겨주셨어요. 이번 시월 달에는 이 차 전지 해가 다가왔었죠. 제가 시월 십일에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촬영을 하면서 시월 십삼일 잠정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근데 우리는 실적보다 이 공매도 비중을 봤을 때 이거는 스퀴즈 현상으로 강하게 터트릴 수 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을 포함한 이차전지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흔들릴 거 없이 곧 쏠 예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에게 문자 발송을 해주신다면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매도 타점도 함께 공유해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보면 시월 일일에 공매도 비중이 십오 퍼센트였고 이때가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이 상단 위로 천억 가까이 청산될 물량이 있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펌핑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때 공매도 비중 십 퍼센트나 줄어들었어요. 또 천억 가까이 청산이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공매도 비중이 큰 폭으로 늘어났는데 이것도 한 번 더 터트릴 수 있기 때문에 삼십육만 원의 엘지에너지솔루션 함께 타점을 잡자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삼십육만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제가 지켜봤던 일 차 목표가 사십오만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오십만 원을 달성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수익 파티를 함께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저희는 이 차 전지는 함께 매도 타점을 잡고 이 코스닥이 키 맞추기로 상승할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다시 이 바이오 종목들을 함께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전략 놓치게 된다 하면은 아쉬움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리고 기존 저와 이 년을 함께 하신 분들도 계신데 이런 전략을 함께 공유받고 싶다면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이름 저에게 남겨주신다면 함께 전략을 구성해서 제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 이 세력도사의 타점들 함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유튜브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이름 남겨주셔도 좋으니까 항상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이제 영상 설명란을 보시면 제가 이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댓글 안에도 이렇게 링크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링크 이상한 거 아니니까 클릭하게 되시면 제 개인 번호가 나오는 이 문자창이 뜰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자창을 통해 여러분들이 무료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저에게 무료, 아니면 저에게 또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을 남겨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전략들 문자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을 보고 아, 내가 정말 고민이다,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이 코스피, 또 현재 십만 전자와 오십만 하이닉스를 달성했는데 내가 돈을 못 번 것 같아서 아쉬움이 크신 분들은 저에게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이 타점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타점 받고 저와 수익 나는 매매 오랫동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신 점 감사하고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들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가 함께 수익 나는 전략으로 끌고 나가보자고요.